잠을 자는 동안 우리의 몸은 하루 동안 쌓인 피로를 회복하고 뇌와 신체를 재충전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수면 과정이 방해받는다면 피로가 누적되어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특히 자기 전에 섭취하는 음식은 수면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어떤 음식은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거나 혈당을 급격히 변동시키거나 심지어 뇌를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깊은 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사실을 간과하고 늦은 밤 출출함을 해결하기 위해 아무 음식이나 섭취하곤 합니다. 이로 인해 생기는 문제는 단순히 잠을 설친다는 것을 넘어 장기적으로는 체중 증가, 소화 문제, 심지어 만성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자기 전에 피해야 할 음식들을 하나씩 살펴보며 이러한 음식들이 왜 수면에 해로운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또한 수면의 질을 높일 수 있는 올바른 식습관도 제안할 예정입니다. 밤마다 제대로 된 휴식을 취하고 싶은 사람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기 전에 먹는 음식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 이상의 영향을 미칩니다. 어떤 음식은 우리의 몸과 뇌에 긍정적으로 작용해 잠들기 쉽게 도와주지만 반대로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도 존재합니다. 그렇다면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무엇일까요? 첫째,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는 음식입니다. 기름지거나 매운 음식은 소화를 어렵게 만들어 위장이 밤새 과도하게 활동하게 합니다. 이로 인해 몸이 완전히 이완하지 못해 깊은 수면에 들기 힘들어집니다. 둘째, 자극적인 성분을 포함한 음식입니다. 카페인과 같은 각성제는 뇌를 과도하게 활성화시켜 몸은 피곤해도 잠들지 못하는 상태를 유발합니다. 카페인은 커피나 차뿐 아니라 초콜릿, 에너지 음료, 심지어 일부 약품에도 포함되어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셋째, 혈당을 급격히 변화시키는 음식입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간식이나 단 음료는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다시 떨어뜨리며 신체를 불안정한 상태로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잠에 들기 위한 안정적인 환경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알코올과 같은 독소를 포함한 음료입니다. 술은 일시적으로 몸을 이완시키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수면 주기를 방해하고 깊은 잠을 방해합니다. 이 섹션에서는 이러한 음식들의 특징을 이해하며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 무엇을 피해야 하는지 인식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다음 섹션부터는 수면 방해 음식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카페인은 잠들지 못하게 만드는 대표적인 원인 중 하나입니다. 많은 사람이 커피를 마시면 잠이 안 온다는 사실을 알고 있지만 카페인이 커피 외에도 다양한 음식과 음료에 포함되어 있다는 점은 간과하기 쉽습니다. 우리가 흔히 섭취하는 차, 특히 녹차, 홍차, 얼그레이에도 상당량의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차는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밤에 마실 경우 카페인이 뇌를 각성시키고 수면 주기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특히 녹차에는 테아닌과 같은 성분이 있어 몸을 이완시키는 효과도 있지만 카페인의 각성 효과가 이를 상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초콜릿에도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다는 사실은 잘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특히 다크 초콜릿일수록 카페인 함량이 높아 밤늦게 초콜릿을 간식으로 섭취하는 것은 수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에너지 음료와 탄산음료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에너지 음료는 피로를 해소하고 에너지를 높이기 위해 설계된 만큼 높은 함량의 카페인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일부 탄산음료에도 카페인이 포함되어 있으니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카페인은 섭취 후에도 수시간 동안 신체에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카페인의 반감기는 약 3에서 5시간이지만 나머지 절반은 더 오래 몸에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오후 늦은 시간 이후에는 카페인이 포함된 음식이나 음료를 섭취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매운 음식이 수면을 방해하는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매운 음식은 입맛을 돋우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자기 전에 섭취할 경우 수면에 큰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매운 음식이 수면에 영향을 미치는 주요 이유는 소화 과정과 체온 조절 문제에 있습니다. 첫째, 소화기관에 부담을 준다. 매운 음식에 들어있는 캡사이신은 위벽을 자극하여 속쓰림이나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밤에는 소화기관도 휴식을 취해야 하지만 매운 음식은 이를 방해하며 위장이 밤새 과도하게 활동하게 만듭니다. 특히 매운 음식을 먹은 후 바로 누우면 위산 역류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져 숙면을 방해합니다. 둘째, 체온을 상승시킨다. 매운 음식은 체온을 일시적으로 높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우리 몸은 수면에 들어가기 위해 체온을 낮추는 과정을 거치는데 매운 음식을 섭취하면 이 과정이 방해받아 잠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심지어 땀이 나거나 심장이 빨리 뛰는 증상으로 인해 잠을 이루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자극적인 맛이 뇌를 각성시킨다. 매운맛은 단순히 미각을 자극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뇌를 활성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는 식사 후 몸이 긴장 상태에 머무르게 해 수면에 적합한 상태로 이완되는 것을 어렵게 만듭니다. 매운 음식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밤보다는 낮 시간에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자기 전 3에서 4시간 전에는 매운 음식 섭취를 피하고 소화에 부담이 적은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건강한 수면을 위한 지름길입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기름진 음식이 수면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살펴보겠습니다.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은 자기 전 섭취할 경우 수면의 질을 크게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음식들은 소화 과정에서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필요로 하며 밤 동안 몸이 쉬는 대신 소화에 집중하도록 만들어 수면 주기를 방해합니다. 첫째, 소화에 과부하를 준다. 기름진 음식은 소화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특히 튀긴 음식, 치즈가 많이 들어간 음식, 지방 함량이 높은 고기류 등은 소화기관을 과도하게 자극하여 불편함을 초래합니다. 소화기관이 밤새 과도하게 활동하면 신체가 이완되지 않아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집니다. 둘째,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다. 기름진 음식을 먹은 후 바로 눕게 되면 위산 역류 현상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위산 역류는 속쓰림, 가슴 통증, 목의 이물감 등 불쾌감을 일으켜 수면을 방해합니다. 특히 이러한 현상은 밤에 더 빈번하게 나타나므로 기름진 음식은 피해야 합니다. 셋째, 체중 증가와 수면 무호흡증이 악화. 기름진 음식을 과도하게 섭취하면 체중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체중이 증가하면 수면 무호흡증 같은 수면 장애가 악화될 수 있으며 이는 깊은 수면을 방해하고 피로를 유발하는 악순환을 만듭니다. 어떻게 대처할까? 자기 전에는 가벼운 식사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름진 음식 대신 소화가 잘 되고 영양소가 풍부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특히 야채 중심의 간단한 식사는 몸의 부담을 덜어주고 숙면을 도와줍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단 음식과 혈당 스파이크가 수면에 미치는 영향을 다루겠습니다. 단 음식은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즐거움을 주지만 자기 전에는 피해야 할 음식 중 하나입니다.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변화시켜 수면의 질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단 음식이 왜 수면의 적이 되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혈당 스파이크와 불안정한 수면. 단 음식 섭취 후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면 몸은 이를 조절하기 위해 인슐린을 대량으로 분비합니다. 이 과정에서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며 몸이 불안정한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혈당 변화가 클수록 신체는 안정감을 잃고 이로 인해 깊은 잠에 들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둘째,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 증가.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면 신체는 이를 보상하기 위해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합니다. 이 호르몬은 신체를 각성 상태로 만들어 수면을 방해하며 중간에 자주 깨거나 깊은 수면 단계로 진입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셋째, 밤중에 찾아오는 허기. 단 음식을 먹고 혈당이 떨어지면 뇌는 에너지 부족을 느껴 다시 음식을 찾으려는 신호를 보냅니다. 이는 야식에 대한 갈망을 유발하고 수면 중간에 깨어나 음식을 찾게 되는 악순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넷째, 체중 증가와 건강 문제. 단 음식 섭취는 칼로리 과잉으로 이어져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체중 증가는 수면 무호흡증 같은 수면 장애를 악화시키며 전반적인 수면의 질을 저하시킬 수 있습니다. 대안은 무엇일까? 자기 전에 단 음식을 피하고 천연 단맛을 제공하는 과일이나 섬유질이 풍부한 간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혈당 변화를 최소화하면서도 건강한 에너지를 제공할 수 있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술이 수면에 미치는 영향과 그 역설적인 관계에 대해 다루겠습니다. 술은 많은 사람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잠들기 위해 찾는 음료 중 하나입니다. 실제로 술을 마신 직후에는 몸이 이완되어 쉽게 잠에 들 수 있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술이 수면의 친구가 아니라 적이 될 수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합니다. 첫째, 깊은 수면을 방해한다. 알코올은 수면 초반에는 이완 효과를 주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에서 알코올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깊은 수면 REM 수면을 방해합니다. REM 수면은 뇌의 회복과 감정 처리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이 과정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으면 피로가 누적되고 정신적인 안정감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둘째, 중간에 자주 깨게 만든다. 술을 마신 후에는 소변을 자주 보게 되는 이뇨작용이 활성화됩니다. 이는 밤중에 자주 깨어나 화장실에 가야 하는 불편함을 유발하며 수면의 연속성을 해칩니다. 또한 알코올 분해 과정에서 신체가 각성 상태에 가까워져 새벽에 쉽게 잠에서 깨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코골이와 수면 무호흡증을 악화시킨다. 술은 목 근육을 이완시켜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증 같은 문제를 심화시킬 수 있습니다. 특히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술이 증상을 더욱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넷째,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촉진한다. 술은 일시적으로 긴장을 완화시킬 수 있지만 체내에서 알코올이 분해될 때 코르티솔과 같은 스트레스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이는 수면 후반부에 깊은 잠으로 진입하지 못하게 하며 아침에 피곤함을 느끼게 만듭니다. 올바른 대안은 무엇일까? 숙면을 원한다면 자기 전 술을 마시는 습관을 피해야 합니다. 술을 마시더라도 적정량을 유지하며 최소 3에서 4시간 전에 섭취를 마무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술 대신 따뜻한 차나 물을 선택해 몸을 이완시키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숙면에 더 도움이 됩니다. 다음 섹션에서는 건강한 수면을 위해 피해야 할 음식을 정리하고 올바른 식습관을 제안하겠습니다. 건강한 수면을 위해서는 자기 전 섭취하는 음식과 음료를 신중히 선택해야 합니다. 수면을 방해하는 음식들을 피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을 크게 개선할 수 있습니다. 이제 건강한 수면을 위한 올바른 식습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째, 자기 전 3시간 이내에는 음식을 피하라. 자기 전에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관이 과도하게 활동해 몸이 완전히 이완하지 못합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 단 음식, 매운 음식 등 소화에 부담을 주는 음식은 삼가야 합니다. 적어도 자기 3시간 전에 식사를 마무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수면을 돕는 음식을 선택하라. 수면에 도움이 되는 음식으로는 바나나, 체리, 아몬드, 오트밀 등이 있습니다. 이 음식들은 멜라토닌이나 트립토판 같은 수면 유도 성분을 함유하고 있어 숙면을 촉진합니다. 가벼운 양의 간단한 간식을 선택하면 몸의 이완을 도울 수 있습니다. 셋째, 따뜻한 음료로 몸을 이완시키라. 술이나 카페인 음료 대신 따뜻한 허브티나 데운 우유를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캐모마일 차, 루이보스 차 같은 허브티는 몸을 진정시키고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 수면을 유도합니다. 넷째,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유지하라. 음식 섭취뿐 아니라 규칙적인 수면 습관도 중요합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는 리듬을 유지하면 수면의 질이 향상됩니다. 밤늦은 간식이나 과식을 줄이고 수면을 방해하지 않는 음식을 섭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핵심입니다. 다섯째, 자신의 몸에 맞는 식습관을 찾아라. 모든 사람의 신체는 다릅니다. 어떤 음식이 나에게 맞는지 파악하고 수면에 방해되는 요소들을 찾아 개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작은 변화만으로도 수면의 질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습니다. 수면은 단순한 휴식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올바른 식습관과 생활습관으로 건강한 수면을 유지하며 활기찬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 건강한 잠이 건강한 삶으로 이어집니다.